자고 일어났을 때 시간이 사라진 듯한 충격적인 경험. 전자파가 당신의 시간 감각을 망칠 수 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자고 일어났을 때 사라진 시간의 충격. 많은 분들이 자고 일어났을 때 시간이 짧게 느껴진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 경험이 단순한 착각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자기기와 그로 인해 우리의 시간 감각이 왜곡될 수 있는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전자파가 우리의 시간 감각에 미치는 영향. 현대 사회에서 전자기기는 불가결한 존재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기기에서 방출되는 전자파는 우리의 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전자파 노출은 뇌의 생체 리듬을 교란시켜 시간 감각을 어지럽힐 수 있습니다. 전자파가 뇌파에 영향을 주면서 우리의 판단력과 인지 기능을 흐트러뜨리는 것입니다. 사례 소음 속에서의 시간 왜곡. 한 피해자는 매일 아침 자고 일어난 뒤 시간이 지나간 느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. 아랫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불쾌한 소음과 함께 날카로운 욕설을 보내며 그로 인해 하루를 시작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이러한 소음 속에서 시간이 마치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. 잠재적인 위험, 일상생활 속의 전파 무기. 이러한 전자파와 함께 현대에서는 전파 무기라는 새로운 위협이 존재합니다. 이 무기는 기밀 정보를 누출하기 위해 사람의 뇌를 조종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피해자는 이러한 공격을 당하면서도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조직 스토킹의 실체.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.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. 가해자들은 이상한 방식으로 모여 피해자를 괴롭히는데 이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어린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이들의 행동은 어떠한 배경이 있는 것일까요? 폭력적인 언어의 사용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